네, 안녕하세요. 제이비입니다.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눈치채신 분들도 꽤 계시겠지만 저는 지난주에 이어 어제도 또 한 차례 테슬라 숏을 진행했습니다. 장중에 테슬라 주가가 설득력 없이 뭔가 좀 억지로 펌핑하는 느낌이 있어서 프리미엄 멤버십 회원분들이 계신 텔레그램 방에 말씀을 드리고 바로 티에스엘큐를 매수했고요. 지난주 숏 베팅만큼의 좋은 수익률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다행히 성공으로 마무리했는데요. 인순킴님, 유키즈온더블락님, 유민길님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번에 수익 보신 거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시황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개별 기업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제 나스닥은 좀처럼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결국 보합권에서 마무리했습니다. 장 중반에 좀 크게 빠지나 싶었지만 다행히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며 보합에서 마무리했는데요. 전반적으로 호재와 악재가 동시에 섞여 전해진 장이었지만 사실 악재의 무게감이 더 컸다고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보합에서 마무리한 것도 상당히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. 전해진 주요 소식 몇 가지만 살펴보자면요. 우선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에 중국의 시진핑 주석과 통화를 했다고 언급한 부분이 있었는데요. 중국은 트럼프의 이러한 발언에 공식적으로 사실이 아니라는 입장을 냈고요. 또 베센트 재무장관도 지난주 워싱턴에서 열린 아이엠에프 회의 기간 중에 중국 측 관계자들과 접촉하긴 했지만 주로 금융 안정성이나 세계 경제 상황 같은 주제만 논의했을 뿐이고 관세에 대한 직접적인 협상은 아니었다고 밝혔습니다. 여기에 또 트럼프 대통령이 주식시장이 무너지고 경기 침체가 생긴다고 해서 이런 것들이 관세 정책을 바꿀 한계선으로 작용하진 않는다고 언급했기 때문에 이러한 소식들은 확실히 증시에 안 좋게 작용할 만한 소식들이었습니다. 그리고 어제는 또 재무부의 국채 발행 계획안 발표가 있던 날이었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한 불안함이 장 초반 증시에도 작용한 게 있었습니다. 왜냐면 당초 예상과는 달리 도지가 생각보다 예산 감축이나 재정 적자를 줄이는 걸 제대로 해내지 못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시장에서도 아 이거 이러다가 장기채를 예상보다 더 많이 찍어내면 어쩌지 라는 걱정이 꽤 있었기 때문에 국채 발행 계획안 발표 시간이 다가올수록 하락폭을 키웠는데요. 하지만 정말 다행히도 재무부가 비교적 무난한 계획안을 발표하면서 시장은 안도하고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 잠깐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. 당초 예상치보다 국채 발행량을 확 늘리긴 했습니다. 원래 예상치가 천이백삼십억 달러였는데 이번에 발표한 걸 보면 오천백사십억 달러가 나왔거든요. 자, 그런데 왜 시장에선 이걸 좋게 받아들였냐? 이번에 부채 한도를 인상하지 않아서 재무부가 예상보다 훨씬 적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하면 비록 예상치보다 더 많은 국채 발행 계획을 발표하긴 했지만 실제 미국의 재정 지출 자체가 많이 늘어난 건 아니라고 본 거예요. 미국이 그래도 무분별하게 돈을 찍어내진 않고 안정적으로 국가 운영을 하는구나 라고 받아들인 거죠. 그래서 어제 채권 시장도 안심을 했고 또 증시도 안심을 하면서 빠르게 하락폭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개별 기업 소식 전해드리자면요. 우선 어제 테슬라는 변동성이 엄청났습니다. 장 초반 자율주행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듯 싶었는데요. 하지만 장중에 뉴욕주 일부 의원들이 테슬라가 직접 자동차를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박탈하고 반드시 딜러를 통해서만 판매할 수 있게 한다는 보도가 나오자 주가가 사 퍼센트 정도 크게 하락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매수세가 들어오며 다행히 보합에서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엔비디아는 어제 하락으로 마감했는데요. 화웨이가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 성능에 근접한 에이아이 칩을 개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에 영향을 받았습니다. 근데 이건 저는 아직까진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봐요. 왜냐면 중국이 계속 화웨이가 마치 뭔가 엔비디아에 필적할 만한 제품을 내놨다면서 이제는 국산화에 성공한다는 식으로 예전부터 언플을 하고는 있는데 막상 시간이 지나면 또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
그래서 이건 어느 정도는 좀 걸러들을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어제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도 잠깐 말씀드린 부분이긴 한데 설령 이게 사실이라고 해도 티에스엠씨가 그 칩 생산을 못 해줘요. 왜냐면 지금 티에스엠씨가 기존의 주요 고객사들 애플이나 엔비디아나 퀄컴이나 에이엠디나 뭐 이런 미국 기업들 때문에 주문이 꽉 차 있어서 화웨이의 제품까지 생산해줄 여력이 없습니다. 여력이. 거기에 미국 정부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티에스엠씨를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설령 화웨이가 어줍잖게 설계를 비슷하게 따라했다고 하더라도 중국산 에이아이 칩이 시장을 지배하는 일은 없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 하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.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